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테디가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나왔죠? 테디야 인사드리렴. 테디. 예, 오늘은 테디가 나온 이유는 역시 테디는 팔다리가 길거든요. 무릎 중에서 슬개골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슬개골이 빠지는 것을 슬개골 탈구라 그러죠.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슬개골 탈구 중에서도 습관성이에요. 습관적으로 빠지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치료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또 이학적 검사예요. 이학적 검사인데 급성으로 빠졌을 때 이학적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재발성 탈구는 엄청 아파요. 엄청 아프고 보통 다 펴져 있을 때 팍 빠져요. 그래서 두려움을 막 가지죠. 엄청 아프니까. 반면에 습관성 탈구는 재발성 탈구에 비해서 진단이 매우 드물어요. 많지 않다는 거죠. 특징은요, 굴곡 시 항상 탈구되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렇게 무릎을 쭉 구부릴 때 이렇게 30도에서 70도 구부리게 되면 밖으로 빠지게 돼요. 외측이에요. 내측이 아니라. 통증은요, 또 거의 없어요. 안 아프죠. 습관이니까. 그래서 중요한 키 구조물이 있습니다. 습관성 탈구는 대퇴사두건이죠. 대퇴사두건 및 장경인대. 장경인대 바깥의 요인대요. 장경인대 구축. 여기랑 여기가 타이트해지면 슬개골을 밖으로 잡아 뜯어요. 구축으로 인해서 습관성 탈구가 생긴다는 거죠. 이게 결국 뭐냐면 슬개골 주위에 있는 안쪽보다는 위쪽과 바깥쪽에 있는 조직들이 타이트하게 되면은 밖으로 빠진다는 그런 개념이 돼요. 대퇴사두근이든 장경인대든 주위에 있는 그냥 영구 조직이든 캡슐이든 간에 타이트하면 빠진다는 그런 개념이 습관성 탈구의 개념이 돼요. 그래서 습관성 탈구는 치료가 매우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다양한 해부학적 이상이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술을 할 때도 신중한 수술적 결정이 필요합니다. 수술할 때는 광범위한 외측지대, 외측지대는 여기 무릎이 있으면 이쪽에 있는 슬개골 바깥쪽에 있는 지대가 있어요. 외측지대. 여기에 있는 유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유리술을 풀어준다. 자, 그 다음 급성이죠. 급성으로 슬개골이 탈구가 된 거예요. 급성. 습관성이 아니에요. 급성이에요. 이제 급성 탈구에 대해서 수술 전 계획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일단 병력. 일단 이야기하기로는 무릎이 뭔가 돌아갔다 라고 이야기해요. 돌아갔다. 무릎이 빠졌어요 라고만 이야기를 해요. 자세하게 이야기를 안 해요. 슬개골이 밖으로 빠졌다가 들어왔습니다 라고 친절하게 이야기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그냥 무릎이 뭐가 나갔어요. 불안해요. 돌아갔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지, 참 애매모호하고 머리가 아픕니다. 이렇게 되면 어디가 아픈지 이야기를 잘 못해요. 본인 스스로도 잘 못한다는 거죠. 급성으로 빠졌으니까.
일단 증상을 좀 알아보면요. 많이 부어요. 무릎 안에 슬관절에 많은 삼출이 생깁니다. 삼출, 붓는다는 거죠. 압통, 눌러보면요. 눌러보면 슬개골 내측 부위에 꼭꼭꼭 눌러보면 여기가 아파요. 테디 아프니? 테디 아픈가 봐요. 또 부어요. 붓습니다. 부종. 멍이 들겠죠. 멍이 듭니다. 반상출혈. 붓고 멍들고 여기 누르면 아프면 바로 급성 슬개골 탈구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알았지, 테디야? 네. <laughs> 이학적 검사 좀 알아볼까요? 일단 네 가지예요. 이학적 검사는 유발 검사, apprehension, 평행이동, translation, 경사, tilt, J sign. 이학적 검사, apprehension 검사는 이렇게 가만히 누워서요. 누워서 이렇게 슬개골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슬개골을 잡고, 자, 좀 아플 거야. 이렇게 슬개골을 잡고 밖으로 밀어요. 그랬을 때 환자가 통증 및 탈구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지 알아보는 검사가 두려움 유발 검사, apprehension test가 됩니다. 자, 그리고 translation, 평행이동 검사. 이것도 간단해요. 금방 말했던 유발 검사랑 비슷한데요. 쭉 힘을 빼고요. 슬개골을 내측과 외측으로 평행을 이동시켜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측으로 이동시키고요. 또 바깥쪽으로 이동시켰을 때 이완 여부를 판단합니다. 어디로 많이 이동하느냐라고 보는데, 내측으로 이동하는 것보다 외측으로 이동 거리가 많으면 그거는 이완으로 판단을 한다는 거죠. 또 경사검사, 경사, 틸트. 경사로 할 때 그것이 틸트. 간단해요. 또 슬개골의 바깥쪽을 잡습니다. 바깥쪽을 잡고 위로 들어 올려요. 이렇게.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너무 아파하니까. 근데 들어보면 살짝 들려요. 그리고 또 그냥 괜찮은 사람도 이렇게 자꾸 움직이보면 타이트한 분들이 있어요. 타이트하게 이게 슬개골 주위 연부조직이 딱딱한 분들은 이게 들면 잘 안 올라와요. 그래서 틸트 검사, 경사 검사는 다 되진 않습니다. J sign, J. 침대에 걸터 앉습니다. 침대에 앉아볼까? 테디. 자, 이렇게 앉아. 그 다음에 능동적으로 신전을 시킵니다. 이렇게, 이렇게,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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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펴고 했을 때 슬개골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위로만 이동해야 돼요. 위로만 이동해야 되는데 이렇게 슬개골의 이상 고위, 위로 많이 올라와 있다든지 활차랑 슬개골이 들어가는 그 공간이에요. 뾰족하게. 이 활차가 이형성되어 있을 때는 그 슬개골이 위로 올라가다가 밖으로 빠져요. 상외측으로 이동하면서 아탈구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J 사인이다. 자, 이게 뭐 간단히 알아봤죠? 또 이거 그래도 제가 설명했는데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사인들에 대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영상 조금만 더 보실게요.
불안감 유발 검사죠. 이거 apprehension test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환자는 누워 있습니다. 누워 있고 검사자는 환자의 슬개골을 잡아서 바깥쪽으로 밀어보거든요. 밀었을 때 환자가 불안감을 느끼게 되면 양성이에요. 자, 평행이동 검사입니다. Translation. 자, 이 슬개골을 이렇게 4등분으로 한 거죠. 이렇게 1, 2, 3, 4로 나눠 가지고 했을 때 바깥쪽으로 밀었을 때는 이제 3단계까지 빠졌어요. 3cm가 빠졌다라고 생각하시고, 안쪽으로 밀어보니까 2단계, 2cm가 빠진 거죠. 그래서 결국은 제가 화이트보드에서 설명한 것처럼 어디가 빠지느냐 비교했을 때 바깥쪽으로 빠지게 되면은 역시 안쪽이 약해서 그렇다. 안쪽을 못 잡아주니까 바깥쪽으로 빠지는 거죠. 역시 이것도 슬개골 탈구다. 평행이동 검사 양성은 슬개골 탈구입니다. 슬개골 경사검사. 틸트입니다. 틸트. 틸트가 경사죠. 이렇게 손으로 잡고 바깥쪽을 들어주게 되거든요. 들어주게 되는데 이렇게 여기가 타이트하잖아요. 타이트하게 되면 바깥쪽이 여기 안 들려요. 안 들리게 되면 여기는 양성이다. 그렇죠? 틸트 테스트에서 안 들리면 양성이에요. 이유는 대퇴사두근이라든지 장경인대, 슬개골 위쪽 바깥쪽이 타이트해서 안 들리는 거예요. J sign. 이렇게 구부리고 이렇게 폈다 구부렸다 했을 때 그대로 올라가야 되는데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상외측으로 빠지게 되면 J sign 양성이다. 여기 보시죠. 유발 검사인데요. 자, 뭐 무릎을 이렇게 편안하게 하고 있죠. 다 펴서 해도 되고 약간 구부려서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밀어보는 거죠. 이렇게 유발합니다. 이 남자분 지금 편안해 보이는데요. 한번 표정을 잘 관찰해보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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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하지마, 하지마. 볼까요? 또 밀고 있는데요. 하지마, 하지마. 그만해, 그만해, 그만, 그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네, 이제 짱 냈어, 이제. <laughs> 이게 유발검사예요. 자, 슬개골 경사검사. 이렇게 잡고 쭉 다 펴서 해야 돼요. 이거는 슬개골 경사검사는요. 구부리면 이게 안 올라와요. 여기 잡고 바깥쪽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잘 들어 올리지가 않으면 양성이라 그랬죠. 자, 이건 J 사인입니다. 자, 보세요. 무릎을 폈다 구부렸다 하는데요. 쭉 폈다 구부릴 때 양쪽을 비교해 볼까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 슬개골의 모양이 그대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왼쪽 보세요. 바깥쪽 빠지죠? 잘 보이죠? 오른쪽은 그대로인데 왼쪽 슬개골이 어떻게 바깥쪽이 마지막 순간에 빡 빠지죠. J 사인 양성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고 나니까 바로 이해되셨죠? 검사 너무 쉬워요. 이런 검사들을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뭔가 무릎이 부었다, 빠진 것 같다, 돌아갔다 그러면 이 테스트를 해보시면은 슬개골 탈구가 됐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크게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